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투곤좋아입니다. 자, 오늘은 진짜 또 오랜만이라고 해야 되나, 또 사슴벌레 채집을 왔습니다. 최근에 벌레, 이제 사슴벌레나 이런 거 곤충 채집 많이 안 하다가 오랜만에 왔는데, 아, 오늘 날씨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낙엽 지고 이제 좀 예쁘게 산이 물들었습니다. 지금 그래가지고 일단 뭐 밑둥 찾아서 톱사슴벌레 위주로 한번 찾아볼 건데요. 한번 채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여러분 진짜, 야, 나뭇잎 내리는 거 보세요. <laughs> 진짜 가을입니다. 일단 여기 보시면 나무들이 진짜 잘 썩어 있고, 이런 식으로 요거는 뭔가 참나무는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주변 나무들이 진짜 많습니다. 자, 한번 가서 채집해 보도록 할게요. 뭐예요? 도롱뇽이에요?
어,
우와, 와, 진짜 오랜만에 봐요.
진짜 귀엽네.
어, 완전 말랑말랑하다. <laughs> 도롱뇽 자체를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. 이거는 그냥 여기 안에 넣어줄까요? 일반, 일반 도롱뇽? 위에 뭐가 있나 한번 보고 있습니다. 자, 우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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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아따. 아, 이쪽은 약간 뭐라 해야지? 그거네요. 약간 협곡? 이런 식으로 계곡 같은 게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이쪽 위쪽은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우와, 우와. 야, 여러분, 여러분 여기 어, 조금 빡셉니다. 위쪽에 완전 올라와 버려가지고 가시나무들도 좀 있고. 우와, 우와, 와, 어, 길이 있네? 뭐야? 자, 한번 길을 따라서 가보겠습니다. 와, 여러분 지금 저기 엄청 굵은 나무가 있는데, 아, 저거 좀 맛있어 보이는데요? 한번 가까이 가서 어떤 나무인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여러분 진짜 여기 뭐 약간 그거 같지 않나요? 약간 뭔가 영화에 나올 법한? 아, 이렇게 보면 뭔가 다큐멘터리에 나올 법한 그런 느낌입니다. 싹 보고 초점을 여기 딱 맞춰주면 이런 느낌. 일단 요거 한번 조금 한번 해보고 뭐가 나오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여러분 여기 요 나무도 상당히 괜찮아 보이거든요? 우와, 주변 나무를 좀 치우고 한번 좀 쳐보겠습니다. 와, 여러분 뭔가 장수풍뎅이가 나올 것 같은데요, 느낌이? 뒤집으면 장수 엄청 나오겠다. 아. 와, 이거 왜 이렇게 단단해? 어? 얘 그런 것 같은데? 근데 이거 <laughs> 좀 약간 오래된 것 같기도 하고. 와, 와, 이거 목질 봐봐. 이거 아, 진짜 왕사 나올 것 같은데, 뭔가 목질이? 진짜 장수똥이잖아, 이거는. 아닌가? 그치? 아하. 야, 진짜 나무 목질은 진짜 좋습니다, 여러분. 이 안쪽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식흥 같은 것도 있고. 일단 한번 좀 쳐볼게요, 나무를. 와, 여러분 진짜 나무 자체는 지금 산란목으로 써도 될 정도로 그렇게 약간 말랑말랑한 느낌이에요. 야, 이거 봐. 참 깔끔하게 있다. 안쪽, 와, 이거 안쪽에 똥 보세요, 여러분. 장수풍뎅이 똥들입니다. 와, 이거 뒤집으면 진짜 많이, 많이 나오긴 하겠다, 이거. 다 장수풍뎅이 똥이야, 다 장수풍뎅이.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? 여기 보시면 이게 다 장수풍뎅이 똥인데, 뭐야, 예, 어, 시체도 하나 있습니다, 시체. 가운데를 한번 파볼게요. 파면 아마 뭐가 나올 것 같긴 합니다.
야, 이 가운데가 장수풍뎅이 다 먹었나 보네. 아, 일단은 여기다 한번 쳐보겠습니다. 이렇게 쫙 쳐보고 쭉쭉 쳐보다 보면, 툭 치다 보면 뭐가 나오긴 하겠죠? 야. 와, 어, 이거 장, 오, 뭐야, 오! 장수풍뎅이 애벌레 나왔어요. 와, 진짜 크다. 여기 장수풍뎅이 애벌레 한 마리는 옆으로 떨어졌어요, 지금. 와, 근데 진짜 커요. 와, 통통합니다.
와.
야, 네.
야, 진짜 크다. 야. 엄청 먹었다.
어, 한입 하실래요?
우와, 얘 수컷인가 봐.
네, 어, 아주 우람합니다. 어어. <laughs> 네, 여기 지금 안에 당, 장수 똥이에요, 이게 다. 우와, 우와, 장수풍뎅이 막 박혀있는데요?
여기도 있고.
야, 우와, 야, 야, 안쪽에 막 나오는데요, 지금?
야, 야, 세게 박혔어. 으, 여기도 있다. 야, 근데 왜 이렇게 세게 박혔어?
그러니까요.
불안한데?
오, 오, 우와, 뭐야.
요. <laughs>
야, 여러분, 이게 자연산 장수풍뎅이입니다. 진짜 생각보다 전 좀 작은 크기를 생각했는데 진짜 커요, 크기가. 와, 사육할 때도 이 정도로 크게 막 나온 적 없었던 것 같긴 한데 자연산 치고는 되게 큰 친구들 같습니다. 와, 요거 뒤집으면 아마 이게 몇십 마리? 막 진짜 백 마리 단위로도 있을 수 있는데, 와, 이거 어떻게 좀 못 뒤집나 이거? 아, 한번 뒤집고 싶다. 일단은 좀 더 찾아보도록 할게요. 이야, 계속 나오네. 뭐야. <gasps> 야.
오. 야, 우리 독서 잡으러 왔다. <laughs> 지금 장수풍뎅이 잡고 있다.
<laughs>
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는 거 아니야?
네, 이쪽 안쪽에 이렇게, 오, 뭐야, 뭐야.
여기도 있네.
오.
얘도 엄청 크다.
<gasps> 야, 크기 보소? 진짜 아주 통통하게 살이 잘 올라왔습니다.
재-,
우리 따뜻해가지고 또 잘 먹고 잘 자랐나봐요.
재밌다.
그니까요. 아, 오랜만에 이렇게 또 뽑기 하니까 되게 재밌는 것 같네요.
큰 거 잡으면 우선 재밌어.
맞아요. 이러다가 또 성충 같은 거 딱 나와주면 좋은데 시기가 너무 이른 것 같네요.
아,
요건 하늘소 하늘소. 와, 하늘소 유충도 있고, 여러분 여기 보이시면 잠깐 팠는데도 이만큼 나왔습니다. 장수풍뎅이 유충이. 크기도 다 크고 그리고 엄청나게 통통하고 팔 때마다 계속 나와요. 와, 또 나왔다. 이 나무가 제가 볼 때 완전 장수풍뎅이 나무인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요 아래로 부엽토 아래가 있는데 이 나무 아래쪽에 다 모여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여기 조금만 파보고 계속 나오면 좀 채집해가고 그리고 다른 곤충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, 이렇게 장수풍뎅이 유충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습니다. 어, 요 작은 이 공간에서 이렇게 많이 장수풍뎅이가 나왔는데 확실히 자연 상태에서도 작은 공간에 많은 이제 개체수가 사는 것 같아요. 가까이에서 보면 여기에 진짜 작은 자잘한 털들도 있고 그리고 머리 쪽이 엄청나게 단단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숨구멍 같은 그런 기문 같은 거 보이고 엄청나게 아주 통통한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와, 이게 자연에 나오는 거, 네, 진짜 신기하죠.
신기해.
이게 이런 게 자연에서 또 있다니. 아, 뒤에 <laughs> 엄청나게 많죠. <laughs> 완전 약간 조각 맞추듯이 넣고 있습니다. 야, 일단은 이제 다른 또 종류의 생물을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넣어버려. 안 돼!
와, 여러분 지금 여기 요 나무 있잖아요. 요 나무에서 여기 넓적사슴벌레 유충이 나왔습니다. 아, 여기 이제 아주 통통하게 올라와 있는데 살들이 이제 조만간 번데기가 될 것 같아요. 일단 여기 앞에서 좀 채집을 해보고 그리고 다른 유충들 또 새로운 개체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톱사성충이 나왔습니다. 이게 얘는 나무 주변에서 나왔고 얘는 이제 땅에서 나왔는데 여기 이렇게 나무 하나 엄청 큰 거 뒤집어가지고 작업하고 있습니다. 야, 암컷은 약간 조금 작은 사이즈긴 한데 계속 아마 나올 것 같아요, 성충이. 톱사슴벌레가 한 번 나오기 시작하면 계속 나오기 시작합니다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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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오, 뭐야 뭐야 뭐야.
나왔대요.
이야, 어디 어디야. 야, 우와, 와 크다.
우와. 우와.
야, 여러분 톱사슴벌레 수컷이 또 나왔습니다.
멋있다.
여기 아까 나온 친구는 약간 부전이 있는 친구고 이 친구는 그대로 그냥 잘 우아한 친구인 것 같아요. 야, 지금 이게 슬슬 나오기 시작합니다. 계속 잡아볼게요.
그래도 대, 대형턱이네.
네, 이 친구 한 육십 초반? 오십 후반 나오는 것 같아요. 오후.
오호.
아, 턱이 근데 잘 발달이 된 것 같습니다.
오칠입니다, 오칠.
오십칠? 아, 저는 그럼 오십팔 하겠습니다.
<laughs>
자, 여러분 오늘 이렇게 채집을 또 마무리했습니다. 톱사슴벌레 성충도에도 이제 마지막에 좀 나와줬고 장수풍뎅이 유충, 뭐 톱사슴벌레 유충, 암컷도 이렇게 다 나와줬습니다. 처음에는 이제 장수풍뎅이가 나와가지고 약간 좀 아쉬운 감이 있었는데 마지막에 여기 이 나무에서 엄청나게 좀 나와줘서 아주 기분이 좋네요. 자, 이렇게 톱사슴벌레도 이렇게 예쁘장한 한 오십 후반 정도 되는 이제 개체들이 나왔고 턱도 아주 예쁘게 잘 빠졌습니다. 그리고 이제 좀 신기한 게 이렇게 용화부전, 우화부전, 부전이 난 이제 톱사슴벌레 수컷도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채집 그리고 더 신기한 개체 한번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에 봐요.